너무 불리해. 캐틀이랑 진짜 칼리스타랑 싸우면 압도적으로 불리해. 압도적으로. 이거 살짝 맞아야지. 왜냐, 이거 맞으면 이거 도란방패 그 패시브 터지니까. 그래서 오히려 피가 차. 저렇게 도트잼인지 약한 거 한번 살짝 이렇게 밟아주면 이 도란방패 패시브 터지면서 피가 오히려 더 차요. 잘못 때렸다. 젠장. 응, 죽어. 후후후. 어리석은 녀석. 넌 풀 써도 죽어.
슬로우 붙여드릴게요.
후후후. 역시 좋구요. 여러분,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일단 서포터가 앞으로 나가서 막 싸워. 그럼 이제 서포터한테 상대가 스킬을 써. 그 사이에 칼리스타 프리 딜. 이게 기본이에요, 칼리스타는. 그래서 칼리스타는 칼리스타가 잘하는 게 아니에요. 절대. 서포터가 <laughs> 잘하는 겁니다. 칼리스타로 내가 잠깐만! 게임을 이겼다. 그러면 서포터가 잘해서 이기는 거예요. 칼리스타가 잘해서 이기는 게 아니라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레오나나 알리스타 이런 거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스킬 한 대 맞고 그거 그냥 뚫고 들어가서 죽여야지. 너 또 죽었어? 안녕. <laughs> 어리석은 것들 죽어라. 예, 6렙 찍으면 저희들이 더 유리해지는 게 뭐냐면, 잠깐만요.
이엘이요.
죽었고요. 우후, 잘 가세요. 안녕. 리신 어디 갔지? 리신 아까 미드에 있었는데. 그럼 이제 이거 잠깐만, 이거 또 킬각인데? 어? 솔킬각인데? 두 발만 맞추면 한 발만 더! 아이고 까비. 어? 어? 이거 죽었는데? 솔킬각인데? 캐틀 멘탈 나갔고요. 400밖에 안 나오네? 너프 더 됐나? 왜 이렇게 딜이 안 나와? 아, 레벨이 낮아서 그렇구나. 잘 가세요. 안녕, 안녕, 안녕. 그리고 이제 캐틀 상대로는 한번 틀어줘야 돼요. 그래야지 투망 안 맞아요. 네, 투망은 피했는데 제가 모르가나 Q를 맞아서 그렇긴 한데, 한번 직선으로 가는 게 아니라 옆구리 한번 틀어줘야 돼요, 몸을. 그리고 지금 모르가나 초시계는 아직 없긴 한데 궁이 있는데, 이렇게 슬로우 걸었어요! 아이고, 까비. 야, 제 궁 쓰겠다, 캐틀. 아, 6렙 아니네? 저 힐 있거든요? 오, 이거 또 잡혔죠? 잘 가세요. 투망 피해주고요. 어? 난 시야 보인 줄 알았어. 그 승전보를 찍잖아요. 근데 칼리스타는 침착을 듭니다. 왜냐? 궁극기를 자주 쓰기 위해서. 잘 가세요. 돼요. 마음껏 딜할 수 있어. 딜 서폿의 단점이 딜은 센데 문제가 뭐냐면 생존기가 없다는 게 좀 가장 큰 문제거든요. 응, 안 돼. 잠깐만. 타워 맞겠다. 오케이. 킬초 고맙고요. 게이드. 딱 지금 루난보다 구인수 가주시는 게 진짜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브젝트 먹을 때도 좋고. 아, 뽑아치기 못해서 풀 써가지고. 아, 죽었고요. 근데 좋구요. 괜찮아. 딱 가잖아? 이거 흡수. 이렇게 됩니다. 쉴드 안 써도 돼요. 제가 어차피 궁으로 살릴 거니까. 지금 리신이 들어와서 죽었죠? 서포터는 그래서 칼리스타 서포터는 절대 노리면 안 돼요. 이래서 노리면 오히려 손해봐. 역관광 당해. 잘 가세요. 가. 그거 다 캠빨 조명빨인데. 저 궁 있어요. 힐 던져주고.
어호. 잠깐만, 나 망했다. 이거 죽었다. 젠장. 다 죽겠네. 이 top mid 정글이 다 터졌어요. 봇만 흥했었는데 제가 이제 서렌 치자는 거 그냥 계속 하자 이랬거든요. 근데 그때 어떻게 싸우냐면 카직스가 아니라 렝가가 점프 뛰는 순간 잔나가 궁으로 한번 밀어내고 리븐이 들어오는 순간 잔나 airborne하고 바로 내가 궁 써서 잔나 살려주고 그 다음에 또 airborne 꽝, 이렇게 해서 이겼죠.